주나바이블 Advanced Course.
일상생활에서도 우리가 배운 내용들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연습해 보도록 해요. 이브가 아담에게 이 열매 먹어봐 라고 얘기했죠. 우리 맛있는 걸 먹을 때 우리 친구한테 이거 한번 먹어봐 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try, 이거 한번 먹어봐, try란 단어를 써요. Try this apple, try this apple. 이 사과 한번 먹어보세요 처럼요. 그러면 우리 try this 다음에 과일 이름을 넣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. Try this apple, try this banana 또는 try this orange, try this orange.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이 과일을 먹지 마 라고 규칙을 정해 주셨어요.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. No eating the fruit. No eating the fruit. No, no, 안 돼. 하면 안 돼. No는 하지 마 라는 뜻이죠. 그래서 우리가 no 다음에 다른 단어를 넣어서 한번 뭐뭐하면 안 돼 라는 규칙 만들어 볼게요. No eating the fruit. No touching. 만지지 마세요. No touching. 뛰지 마세요. No running. No running. 우리가 배운 내용들 우리 꼭 사용해 보도록 해요.